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 양날일자 굳힘에 어떤 맛이 있는가를 살펴보았는데요. 사실은 양날일자 굳힘을 할 때는 지금처럼 흑의 세력이 상당히 넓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귀를 단독으로 들어가거나 변을 단독으로 들어가는 것은 둘 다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귀를 들어가는 것은 흑이 이곳을 뻗고 젖힐 때 바꿔놓고 찝어서 잡으러 온다면 지난 시간과 달리 흑의 지금 하변에 배석들이 있기 때문에 백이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흑의 돌들 때문에 살기가 힘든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백은 어떻게 하느냐? 여러 가지 일단 귀와 그 다음에 귀맛을 이용해서 변과 함께 양동작전을 펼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두는 수는 3, 3에 물어보고 흑이 지키는 반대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흑이 만약에 좌변을 지키면 하변으로 들어가고 하변을 지키면 좌변으로 들어갑니다. 요령은 이렇습니다. 좌변을 지켜볼게요. 백은 하변으로 들어갈 건데 이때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상당히 당당한 수법입니다. 흑이 붙인다면 치받고 젖혀서 지금 백의 이 돌이 작동을 하는 모습이고요. 흑이 뻗을 때 밀면 이미 상당한 이득을 받기 때문에 백이 타개가 잘 된 모습입니다. 끄는 다음 미는 게 선수기 때문에 끊고 뻗는 거가 선수기 때문에 끼우는 데까지 선수로 할 수가 있고 백이 하변에서 상당히 크게 산 모습입니다. 자, 다만 이렇게 들어가는 수는 이제 흑이 날일자로 씌웠을 때 조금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 정도로 흑이 두터운 상황이라면 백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뒤에 맛을 없애더라도 이쪽을 붙이거나 아래를 붙이는 수를 사용을 합니다. 옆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쉽게 대응을 못합니다. 젖히는 것은 뻗기만 하더라도 막을 때 젖힘을 당하기 때문에 혹은 백이 이쪽으로 밑으로 젖혀도 흑이 상당히 피곤합니다. 이게 조금 더 피곤하겠죠. 일단 흑이 수비가 잘 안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뻗는 정도가 되겠고요. 그때 백은 하나 젖혀두고 한 칸을 뛴 다음 날일자나 미는 정도로 나가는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귀의 3-3은 활용을 해서 3-3을 이용해서 하변을 타개를 하는 모습이고 3-3에 아직도 좀 도움이 됩니다. 차후에 백이 호구를 치거나 했을 때 맛이 나쁩니다.
자, 이 수 이외에 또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쪽을 치중을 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 수는 내가 방향을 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 흑은 사실 이렇게 붙이는 수도 있지만 대부분 분들은 3-3으로 받을 거예요. 그때 들어갑니다. 이 돌을 이용해서 넘는 수를 지금 만들고 있죠. 만약에 순서가 바뀐다면은 이때는 야야 이거랑 연결하면 큰일인데 하면서 차단을 할 겁니다. 자, 들어가고 들어갑니다. 역시 흑이 심한 공격이 쉽지가 않습니다. 붙이는 것은 물론 치받고 넘어서 흑이 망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날일자로 씌우는 것도 아까 3-3에 있는 것보다는 백이 훨씬 타개가 편합니다. 붙여갔을 때 흑이 일단 이걸 넘겨주면서 공격을 할 건지 젖혀서 백을 중앙으로 내보낼 건지 조금 딜레마에 갇히게 되겠고요. 역시 백이 타개가 충분히 가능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흑이 붙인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는 백은 치받고 이을 때 젖혀갑니다. 자, 흑은 뻗는 수는 호구를 치면 여길 둘 때 한 칸을 띄어서 안에서 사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흑은 치받을 텐데요. 그때 이 끊는 수와 이 끊는 수를 남겨두고 역시 하변 어딘가로 둡니다. 지금 이 돌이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흑이 쉽게 일방적으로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좌하는 사활관계상 여기 빠지는 것까지가 선수입니다. 이 돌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차후에 백이 이곳을 구자로 나오거나 혹은 이곳을 구자를 선수를 하거나 정말 심하게는 막 일선을 넘자고 하는 수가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 흑이 공격이 쉽지가 않고 백이 들어간 수들이 어느 정도 동작을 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흑이 세력이 넓을 때는 귀를 이용해서 변을 깨는 수를 사용을 합니다. 변을 이용해서 귀를 깨려고 하면은 변을 잡아버리고 귀를 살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귀를 이용해서 변을 깨는 수 여러 가지로 구상을 해서 둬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